양의 실수 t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대하여 이렇게 돼요. T가 양의 실수예요. T가 양의 실수. 근데 얘를 보면 새롭게 삼차함수에 지티라고 하는 새로운 함수를 약속을 했어요. 얘를 잘 보면은 뭐다? 어, t 빼기 영분의 ft 빼기 에프 영인 관계로 얘가 의미하는 바가 영, 에프 영과 뭐의 기울기? T가 양수인데 t, 에프티의 기울기가 뭐예요? 지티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이 지티는 최소값이 영이다. 우린 천천히 이거 어, 킬러 문제는 항상 읽으면서 해석을 좀 해야 돼. 그 다음에 나 조건은 미분한 게 지에이더라. 이렇게 되는 x값은 a와 삼분의 a가 있다. 일단은 좀 답답하지? 근데 잘만 보면은 이 문제는 쉽게 해결이 돼요. 자, 함수가 어쨌든 삼차 함수 최고차항 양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었다고 쳐요. 근데 영 에프 영이 어딘지 몰라. 만약에 영 에프 영 여기라고 쳐. 그러면 지티라고 하는 함수는 뭐라? 이 위에 있는 게 t예요. 이 위에 있는 게 t인데 얘를 연결한 기울기야. 양수에서 하고 있어요. 양수 오른쪽에서. 얘는 기울기는 일단 요 지티라고 하는 요 기울기가 지티고 이 기울기는 양수야. 여기 있으면 음수되지. 여기서도 음수되다가 점점 또 다시 이 점을 지나면 음수였다가 영 됐다가 양수로 되고 있어요. 여러분이 해결해야 될 일은 뭐냐면 지티라는 함수가 최소값이 영이다. t가 양수일 때. 오케이? 그게 뭘 의미하는지를 한번 봐야 돼요. 그럼 여기에서 영 에프 영이 여기 있으면 음수가 나올 수 있다고. 만약 여기서도 음수가 나올 수 있지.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영 에프 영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져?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요거 여기가 양이니까요. 점점 양이 되었다가 점점 줄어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다? 양됐다가 영이 될 수는 없잖아요. 기울기는. 그 다음에 올라가는 형태니까 점점 여기 제일 컸다가 점점 줄어들었다가 어디? 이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가니까 이 모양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해석해야 되는 게 이 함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일단 봐야 되는데, 일단 지티가 최소값이 영이다라는 것을 해석을 하는 거 있는 중이야. 자, 그래서 결론. 결론은 얘가 이렇게 된 함수라면 기울기가 영이 되어야 되니까 여기가 뭐냐? X축에 평행한 거예요. 요점의 좌표가 영, 에프 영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이 말이. 됐나? 왜냐하면 기울기가 양이었다가 점점 줄어들어서 줄어들어서 영 됐다가 그 다음 올라가는 형태니까요. 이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나를 해석해야 돼요. 나는 뭐요? 에프엑스 미분한 기울기가 지에이 된대요. 지에이가 뭘 의미해? 지에이는 지에이란 말은 뭐다? 영, 에프 영과 뭐와 A, 에프에이의 기울기가 지에이예요. 그럼 뭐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A라고 쳐요. 그러면 지에이라는 말은 얘의 기울기지. 얘 기울기와 같은 미분계수, 얘 기울기와 같은 미분계수 뭐야? 평균값 정리는 이거와 평행한 거니까 여기 하나 있겠고 여기 하나 있겠네, 이렇게. 근데 A라는 놈이 몇 개 생겨? A와 삼분의 오로 두 개 생긴다는 얘기야. 여기가 A란 말은 요거, 아니지, A가 아니고 X가 A란 거잖아요. 그럼 A란 말이 뭐야? F'A가 지에이와 같다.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와 같아? 영, 에프 영과 연결한 기울기와 같다. 그럼 얘는 아니지. 그럼 A의 위치가 어딘지 해석이 되나? 자, 그래서 얘가 만족하는 게 A와 삼분의 오라고 하는데 요 A 된다는 말의 의미가 뭐야? 지에이다라는 말은 영, 영과 영, 에프 영과 A, 에프에이를 연결한 기울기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대요. 이 말의 의미가. A인 점에서의 접선이 영, 에프 영을 지나는 거잖아. 여기는 맞아요. 이 점에서 접선은 이렇게 되니까 영, 영을 안 지난다고. 영, 영을 지나는 경우는 어디 있어요?
여기지. 여기가 정확하게 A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중. 그 다음은 삼분의 오다라는 말은 미분해서 삼분의 오는 게 지에이와 같다는 말은 여기서 해석이 얘와 미분한 얘와 기울기 같은 미분계수가 여기 생기는데 여기가 얼마다? 삼분의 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요거 이해가 가나? 자, 다시 여기서 해석을 해야 돼. 여러분 막 끌적끌적 계산하다가 힘들어. 자, 다시 여기에 얘를 만족한다는 말이 지에이라는 말이 영 콤마 영과 A, 에프에이를 연결한 기울기가 A 넣었잖아. 이거 만족 A 넣었다면 F'A란 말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더라 라는데 여기는 아니죠. 되는 경우는 여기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기가 얘가 극소되는 지점이 이거다. 그 다음 만족하지. A보다가 삼분의 오가 작다는 말에서 삼분의 오는 여기 있으니까 만족하네요. 여기까지. 자, 이게 이해가 가나? 아, 여러분들 설명하려고 이렇게 걸리는데 이 문제는 정말 쉬워요. 그래서 다시 적으면 아, 쉽다는 게 어려워. 단지 문제 해석해야 되니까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을 거고 이 점이 어디다? 영, 에프 영이고 또 결론이 이 점의 좌표가 뭐다? A, 에프에이구나. 왜? A, 에프에이가 되어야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얘와 얘를 연결한 기울기가 같잖아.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가 또 여기 같은 게 요 점이 삼분의 오, 뭐씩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어. 금방. 자, 우리 상식으로 알고 있나? 우리 어, 어, 문과 인문계 학생. 삼 차 함수의 고유한 성질이 여기가 극대고요. 여기가 뭐라? 요 중점이 변곡점이고 얘와 연결한 이 점이 이렇게 삼 등분해. 얘를 알고 있으면 알고 있어야 된대. 따라서 A점의 좌표가 뭐다? 오라는 걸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분의 오니까 여기도 삼분의 오, 그 다음에 삼분의 오니까 삼분의 오가 세 번 가니까 A가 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거기까지. 그래서 뭐 형식상 에프엑스는 한번 구하면 에프엑스에 에프 영을 뺀 함수는 근이 뭔데? 영하고 오가 근을 갖는데 최고차항은 양수 일이라고 했고 x 빼기 영, x 빼기 오의 제곱. 이를 계산하면 x의 오제곱 빼기 십 엑스, 아, 오제곱 왜 나오냐 갑자기.
x의 세제곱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 엑스 더하기 에프 제로 할게. 그냥 여기가 에프엑스라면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는지. 여기까지. 아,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다예요. 이 에프엑스는 구했고, 근데 에프엑스 구했는데 그 다음에 아, 너무 그러나 그 다음에는 얘가 의미하는 바를 또 해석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뭐가 지워졌냐? 잠깐만, 여기 지워진 게 아니고 뭐더라? 여기가 지엠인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요까지 하면 이제 F와 관련된 건 다 해결했어. 이제 문제 푸는 거야. 여기는 의미하는 바가 뭐지? X는 영에서 M 이하인데 접선의 기울기와 지엠이 같은 그러한 X를 다 모아놨대요. 그럴 때 얘의 원소 개수가 몇 개? 두 개 되는 모든 자연수 M을 구하래요. 이 말은 여기 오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그려볼까? 이렇게 된 그림이에요. 여기가 영이고 오야. 그러면 여기서 해석하라고 M이 얼마? 일이라고 쳐. 일이라고 치면 어떻게 돼요? 지엠이란 말, 지일이란 말의 의미는 얘하고 얘를 연결한 접선의 기울기, 아, 뭐야, 기울기가 미분한 기울기, 미분하니까 접선의 기울기. 얘와 평행한 게 영과 일 사이에 몇 개 있어? 한 개밖에 없잖아. 근데 한 개밖에 없어요. M이 얼마? 일일 때는. 얘가 몇 개 돼야 돼? 두 개 되는 경우를 찾으시오라는 거야. 지금 해석. 자, 그러면 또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 있다면 얘를 연결한 기울기와 평행한 접선이 몇 개 있어? 하나 있고 이쪽도 있지만 요 사이에 몇 개 있냐니까 없잖아. 오, 없네. 그러면 여기 있으면 얘 둘을 연결한 기울기와 평행한 접선이 여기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는데 요거보다 작은 게 두 개니까 두 개. 오, 이제 뭔가 이제 느낌이 오냐? 그러면 이쪽이면 몇 개? 역시 두 개겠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게 한없이 두 개가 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또 자세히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지금 여기서의 접선을 한번 잘 따져봐. 접선.
여기서는 몇 개냐면 이렇게 연결하면 뭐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라고요. 이 여기 있을 때는 몇 개? 이거와 평행한 접선은 이 밑에 하나 있고 없잖아. 하나 있고. 맞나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원점 영 에프 영에서 접선과 이 삼차 함수가 만나는 이 점이 뭔지 보고 이거 밑에 있으면은 뭐다? 항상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가 생기더라. 그래서 결국, 결론 뭐라? 오에서부터 어디까지? 오는 포함 안 되고요. 아, 오는 포함되나? 잠깐만. 오 됐을 때 얘를 연결한 기울기와 평행한 게 두 개 생기니까 오도 되네. 오케이? 그럼 어디까지 간다고? 원점에서 접선이 어디로 가는지 묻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해석을 합니다. 이제 다 했어. 산수를 안 할 건데, 자, 그건 너무 힘들어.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의 접선 있잖아. 접선이 얘와 만나는 점, 이 점까지 되면 오에서 이 점 사이에 있으면은 연결한 접선이 뭐야? 평행한 접선이 두 개 생기더라. 그래서 결국은 A 이상 요 점보다 작다요. 요 점이면 안 되지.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 여기는 없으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내만 열심히 하고 있다. 이해가 가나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뭐냐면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친절히 얘를 전개했는지 이제 보면 이해가 가. 근데 그렇다. 이 점의 좌표 어떻게 보여? 이 점의 좌표는 이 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거잖아요. 자, 해석합니다. 그럼 이걸 만나는 게 몇 개 생겨? 영에서 하나 생기고 알파에서 하나 생기지. 여기까지 됐나? 그런데 영에서는 몇 개 생겨? 중근을 갖고 알파에 하나 갖지. 왜 중근이야? 저 펀 있고. 따라서 이 방정식의 근은 영이 하나고 영이 하나고 알파가 하나고, 그 다음 얘를 다 더한 게 일 차 갖고 아무리 넘겨봐야 십을 변화시킬 수 없다고. 그래서 얘의 합은 십이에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십이라고 될 수 있겠나? 마찬가지로 이 점의 좌표도 이 식을 찾으면 금방이지. 이거의 근이 A, 또 A 영, A 더하기 A 더하기 영이 십이다 해서 A는 오, 이렇게.
그러니까 삼 차 방정식과 삼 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은 직선을 아무리 변화시켜도 뭐는 세근의 합은 변화시킬 수 없다라는 거야. 특히 우리는 인문계는 뭐라? 다항함수, 특히 삼 차 함수의 극대극소 삼 차 그래프 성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사실을 좀 알고 있으면 산수가 좀 쉬워질 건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영 콤마 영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소거해서 뭐라? 인수분해 해야 되는 거잖아. 또 그 생각도 안 되고 뭐 풀이 보면 좀 많이 심각한데, 그냥 요점에서 접선보다가 밑에 있고 오보다는 같거나 큰데 있으면 두 개가 생기더라. 자기 자신 하나와 그 앞쪽에 하나. 여기면 이제 두 개 이렇게 생기죠. 여기서는 자기 자신과 앞에 하나, 이렇게 되면은 뭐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서 지금 이제 알파가 십이니까 이제 결론 m이 될 수 있는 것은 뭐다? 오 이상 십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합하면 얘가 십사, 얘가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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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더하기 칠이니까 답이 삼십오가 답이 됩니다. 자, 됐나? 잘 해석이 돼야 되는데 난 최선을 다했어요. 뭐라고? 얘가 오른쪽이 t, 에프티와 영, 에프영을 연결한 기울기가 지티더라. 그거와 얘가 의미하는 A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 구하는 과정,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접할 때보다 밑에 있다는 거 확인했다면 이 점의 좌표 구하는 과정이 또 획기적이지. 획기적인가? 고삼이면 늘 알아둬야 되는데. 그게 뭐다? 연결했을 때 근이 영과 영과 영에서 중근가지니까 접하니까 알파다. 세 근의 합은 변함이 없더라 해서 이게 가볍게 십이 나온다면 여기서 내가 산수한 거 있나 없나? 별로 없죠? 삼차함수 접선 나오면 여기 중근, 아직 뭐라 이게 극대 극소의 경, 중점 변곡점 그 옆에 거 여기에 삼 등분 된다라는 사실도 알고 있다면 좀 쉽게 됐겠지. 음, 됐습니다.